안녕하세요, 뚝딱입니다. 오늘은 가지 말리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저는 가지 샀는데 좀 많아서 한번 말려보려고 합니다. 7개 준비했어요. 자, 가지를 이렇게 얇게 칼로 이렇게 해서 한 3일 정도만 바깥에 말리면 다 마릅니다. 이렇게 해가 저장해 놓고 겨울에 반찬 없을 때 볶아 먹으면 맛있어요. 나중에 한번 볶는 것도 할게요. 너무 두꺼우면 말리기가 힘드니까 얇게 얇게 해주면 됩니다. 자, 긴 거는 중간에 한번 잘라서 했어요. 자, 햇볕에다가 이렇게 열어놓고 중간중간에 한번 뒤집어 줘야 됩니다. 요즘 같으면 날씨가 좋아서 3일이면 다 마를 것 같아요. 자, 가지를 3일 말리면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가지 사실 때는 씨가 없고 연한 걸로 사셔가지고 말려야지 말려놨을 때 반찬 해놨을 때 맛있어요. 자, 오늘 가지 말리기 완성되었습니다.